플비제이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탱크 키우기. 저번에 했던 게임. 앙? 자, 오늘은 무조건 제가 이거를 만렙 찍습니다. 예. 자, 와, 이게 바로 디스트로이어 탱크인데, 제가 오늘 목표는 제가 이제 이런 무식한 대포 말고요, 이제 아주 똑똑한 디스트로이어래죠. 유도탄으로 똑똑한 이제 그런 현대식의 그런 탱크를 만들려고 하는데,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지금 제가 이런 걸 다 찍고 찍습니다. 일단은 이게 체력하고 체력 올리는 게 꿀입니다. 꿀. 그래야 좀 빨리빨리 얻을 수 있어요. 요런 거. 이거 오각형. 이거 빨리 먹을 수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스나이퍼를 선택해 주는데, 스나이퍼는 너무 까다로우니까 이거를 닫고요. 스나이퍼는 좀 연사력이 너무 느리고 공격력이 좀 세긴 한데, 연사력이 좀 빠른 이걸로 선택해서 일단 닫습니다. 그거를 닫고 일단 이 스펙을 계속해서 올려줍니다. 자, 스피드 올려주고요. 공격력은 절대 찍지 마시고 속도 그리고 그거 찍고 그 다음에 공격력 올려주세요. 네, 또 이렇게 딱 찍고요. 제 유튜브를 보니까 이게 고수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한번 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각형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오각형 진짜 경험치 꿀이에요, 꿀. 봐봐요, 바로 올라가잖아요. 예, 자기? 자, 속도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체력 올리도록 하죠. 속도 한 4 정도면 돼요. 저기 트윈이 있는데 트윈이 저보다 세요 지금은. 그러니까 고로 뭐라고? 튀라고. 튀어야 돼요 무조건. 자, 트윈하고 몸빵하고 그리고 그 몸빵 30레벨짜리하고 그리고 저 그 따발총 그거 무조건 피해야 돼요. 스나이퍼는 솔직히 무섭지 않아요. 스나이퍼는 몸빵으로 죽여도 돼요. 제 몸빵이 지금 좀 강하기 때문에 일단 먼저 체력 올리고 그 다음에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렉이 좀 많네? 자, 오늘 제가 무조건 찍습니다 이거. 아, 진짜. 자, 그 다음에 속도를 먼저 찍고요. 속도 최대 레벨 찍어야 됩니다. 자, 꿀. 자, 안 아파요 맞아도. 오케이. 그리고 맞아봤자 강한 애들이 좀, 어? 가운데로 왔다. 미쳤다. 뒤로 가야겠다. 아, 이 가운데가 좀 아이템이 많긴 하거든요. 이렇게 막 부딪혀도 되는데 좀 여기 무서운 형님들이 많아요. 네, 형님들이 좀 많아요. 봐봐, 이렇게 오각형도 많고 오각형 다신데 여기가. 아, 맞았다. 아, 꽤 아파요 이것도. 근데 뭐 맞아주는 것도 괜찮아요. 맞아도 상관은 없는데. <clears throat> 자, 다음은 공격력을 찍을 차례입니다. 공격력 다음에는 연사력을 찍어줘야 돼요.
아니다. 먼저 공격력 다음에 body damage를 찍어줍시다. 공격력 올려주고, 이제 제가 탱크 키우기를 저번보다 훨씬 잘합니다. 이제 완전, 네, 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잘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제가 너무 설명충이라서, 아, 재밌는 방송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몰라요. 제가 좀 초보라서 그런 점은 좀 양해해 주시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이걸 먹어줍니다. 예, 오각형 먹고 바로 튑니다. 지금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았어요. 공격 두 개 올려주고요. 자, 이거 올려주고. 또 이제 공격력이 있으니까 전 대포로 죽입니다. 는 부비 부비. 자, 이렇게 대포로 죽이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몸빵 데미지가 훨씬 좋습니다. 몸빵 데미지, 몸 데미지, 몸빵 박치기 이런 게 있어요. 저 녀석은 누구하고 싸운다? 아니구나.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이렇게 킬딸! 저거 내가 먹는다. 약한 녀석을 따서 이거 너 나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야, 잠시만. 야, 넌 나 못 이긴다. 야, 밥. 밥. 야, 밥, 밥, 밥. 너 막 봐봐. 야, 맛있는 밥. 아, 그래, 가, 가, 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는 게 살 길입니다. 이렇게 오각형 많이 먹어줘요. 야, 드디어 거의 다 찍었어요. 30레벨. 28레벨이죠. 이거 오각형만 먹어주면 뭐 그냥 끝나버린다는 겁니다. 오각형이 진짜 진짜 꿀이에요. 진짜 꿀. 하꿀이에요. 하꿀. 무조건 오각형을 먹으시길 바랍니다. 지나가다가도, 도망가다가도 오각형이 있으면 저는 먹는 편인데 보통은 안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건 뭐 저의 방식이니까. <clears throat> 자, 28 찍었죠? 지금 28레벨. 저기 오각형 있죠? 저거 무조건 먹어줘야 돼요. 안 먹으면 노이득. 자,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하고 좋았죠? 자, 이제 저렇게 연사가 있는데 저 무시하면서 이렇게. 오, 나이스! 헐! 나이스. 오각형 다치죠? 자, 킬딸 좋았죠? 킬딸 해줍니다. 킬딸. 저기도 오각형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이렇게 뜨면은 스나이퍼를 눌러주시고 유도탄. 그러니까 바꿔줍니다. 끝났어요. 아니, 트윈한테는 가서 몸빵을 해줍시다. 오케이, 죽여주고. 일단 이렇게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자, 공격해. 아, 튀어! 이렇게 따발총 있는 애들은 유도탄으로 못 이깁니다. 유도탄이 그냥, 밥이다. 아까 봤던 밥. 아, 내가 죽이려 했는데 실패했다. 목표를 포착했다.
오케이. 아, 쟤 죽일 수 있어요. 저 또랩들한테는 아주 잘 먹힙니다, 유도탄이. 그냥 죽어요, 유도탄. 라바총 있는데. 좀 위험하긴 한데. 오, 쉣! 총알 대신 막아. 오케이. 이렇게 막아줍니다, 총알. 휴, 가자. 얘들아, 튀어. 저렇게 얘네들이 알아서 먹어줍니다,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막 조정 안 해도 돼요. 조정하면은 따라가긴 하는데, 가만히 놔두는 게 좀 자유시간을 주는 게 개꿀. 이렇게 먹습니다. 막. 이게 바로 현대의 아주 똑똑한 그런 시스템이죠. 아, 왜 이렇게 강한 애들이 많아, 진짜. body damage를 빨리 찍어줘야겠다. 이거. 지금, 내 새끼. 내 새끼들. 어우, 내 새끼. 안기모띠. 야, 넌 죽었다. 아이. 죄송합니다. 갈게요, 갈게. 아이, 간다고 해. 가. 32레벨인데 이거 레벨 올리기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 제가 45레벨이 된 후에 보도록 하죠. 일단 먼저 경로 정지. 네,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거북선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예. 이거 진짜 완전 육각형 거북선이에요. 예. 장 죽여요, 애들. 봐봐요. 얘를 딱 한번 부딪히고, 한번 부딪히고, 아! 이건 튀어야 돼. 아니야. 는? 이게 몸빵이 되게 좋어요. 얘가 몸빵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냥 발라버립니다. 오케이! 이렇게 찌발라버립니다. 예. 일단 이걸 힐을 올려야겠죠? 자, 쭉쭉 갑시다. 쭉쭉. 제가 지금 몇 등인지. 오! 대박! 대박이다, 대박. 4등이에요, 4등. 지금 제가 3등을 죽였거든요? 네, 그래서 4등이 된 것 같아요. 원래 3등이 돼야 되는데, 4등을 죽였으면. 오케이! 자, 레알바토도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먹고 싶나? 자네. 끝까지 쫓아가는 근성의 사나이라네. 와! 오졌다. 진짜. 오졌다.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설마 대박이다. 야, 대박이다. 이거 진짜. 와, 레알바토도 실화냐? 아, 진짜, 야, 오졌죠? 네, 지금 오졌어요. 오졌어요. 네, 갑자기 이거, 그게 나, 갑자기, 뭐야. 조용히, 나 지금 동지가 생겼습니다. 동지. 우리 동지, 레알 바토도. 아까 전에 제가 죽이려 했었는데, 걔가 누구였냐면, 클래시 로얄 있어요. 이건 설까 대박이에요. 인정? 아, 인정? 아, 바로. 헤이. 야.
예?
너 어디냐?
저요?
어. 너한테 묻지, 그러면, 너밖에 없는데, 이 자식아.
야, 안기목띠. 야, 안기목띠, 너 죽고 싶지? 와, 나 진짜 저 자식이 맞고 싶어가지고 지금.
지금 잘 알아.
야, 이놈아. 야, 이놈아. 맞고 싶냐?
네, 여러분 아이스크림을
맞고 싶냐고. 자, 내가 안기모띠 죽인다. 야, 나 안기모띠 죽인다. 신하다, 이거는.
어딘데? 오, 플비제이 만났어. 우리 죽었다고?
죽었다! 죽었다! 죽어버렸다! <laughs> 아!
죽었다고?
망해버렸는데?
내가 딱 죽이는 순간 형이 죽었다고 했는데?
너 지금 몇 레벨이야? 아, 진짜 뭐냐?
죽음 레알?
와, 진짜 죽음. 그러면 일단 머신건으로 죽이도록 하죠.
동규 바이. 안녕.
자, 자.
동규. 동민이 형 일로 와봐.
쉣. 죽었다. 죽어버렸다.